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효성동 북인천 여자중학교 인근에 있는 빌라로 천지용타운 빌라 4층 급매물입니다. 급매가는 1억 3천만원입니다. 전용면적 59.56제곱미터 18평으로 대지지분은 35.96제곱미터로 약 10.8평입니다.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가 있는 구조인데요. 생각보다 방도 크고 거실도 넓습니다. 거실 기준으로 동향이지만 햇살이 잘 들고 좋은데요. 총 4층 중에 4층입니다. 세대당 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도 있는데요. 빌라 단지를 나가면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고 2분 정도 더 걸어 올라가면 BRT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향후 봉오대로를 가로질러 청라까지 연결돼 서울 지하철 2호선이 들어와 효성역이 생긴다면 역세권에 속하는 빌라인데요. 재개발 여지도 좀 있어서 투자 가치로도 좋은 빌라입니다. 딱히 손볼 곳은 없습니다만 연령층에 따라 선호하는 색이 다르겠으나 저는 방문 색깔이 흰색이나 연파란 계열로 페인트 칠을 하면 더 좋을 듯해 보이더라고요. 이 빌라는 주택 공시가격이 8,220만원으로 전세는 1억 2천만원까지 가능합니다. 전세 놓을 생각이시면 약 1,500만원 정도 갭투자가 가능한데요. 역세권 빌라 투자에 관심 가지고 계신 분은 언제든 전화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 빌라 인근 새삼이 아파트 정문 앞에 자리하고 있는 둥지공인입니다. 감사합니다.